역대축원으로 발언이요 전계에다 어자라라 심에 천왕시가 나 계시고 지계에다가 죽으려니 지왕시가 나 계시고 직결성을 밝혔기로 전신하 상제가 나 계시고 강산에다가 조목을 유장키로 산신용왕 나 계시고 인생에다가 인어런니 인왕시가 나 계시고 삼광오륜을 마련하니 유월소시다 계시고 부모 위소로라야 장무 계시라야 집 짓는 법을 마련하니 삼만육천 성주 대신 나 계시 강화환식을 마련할지 팔만사천 최대 조왕 대신 나 계시고 동사법을 마련하여 염제시용신하게 하시고 이칠이 성도되어 육정육가입에 마련되고 가불병정무기경신님께는 천간으로 다 계시고 삼팔이 성도되어 시제를 마련하실 저야주 인노진사원신유술에 십이지간 법을 마련하시고 공과설을 마련하여 가택제왕 나에게 하시고 사우가 성도되고 오칠이 성도되어 이십사만 신령님들이 다 계시고 칠칠이 성도되어 사십사만 십이신장이 나 계시고 팔팔이 성도되어 전문지리가 나에게 하시고 근처가진 병곤근녀를 방방에다 진정을 하여 선천수 천수강 발견이 되고 일년사사 일을 발현하여 삼백팔십사 일을 동서남북으로 수정을 하여 고향 신하게 하시고 근무수와 도발연하야 오방신장 나에게 하시고 음양법을 판단하여 생화되는 사활기 마련하니 천지의 신명 사중팔신 십이정신 가중요 안토이지신 순문대장 동네 땅산 성주조상이 의질채로 감흥 감흥을 하니 하오리까. 시성이면은 감천이 지려이면 강신대로다. 옛날에 광태중 돈나라 수백년은 사천년 전 무제여구일자 혈육바이없어 안씨의 부인과 더불어서 이구산을 들어가서 안돌로 부정하러 칠성당을 모아놓고 산신전에 피는 말이 선망조상 후망조상 선망부모 후망부모 누대용친의 형제백수 참회혼신 불러라. 원원심 불어내요 그 효성도 지극하고 그 정성이 지극하야. 한규본가를 하였더니 그달부터 수태하야 반구성년 공자님을 나셨으니 그도 정성 아니리까. 그뿐만 아니라 진나라의 맹자님도 병산대천에 피를 낳고 반구성현 공부자도 우승산에 피를 낳고 경나라 경치산도 이구산에 피를 낳고 삼국시절에 제갈량은 남병산에 들어가서 길산제 올릴 적의 선망조상 후망조상 선망부모 후망부모 우대종친형제배숭 참회혼신 불러라나 해원원신 불어내니 그 효성도 지극하고 그 정성 지극하야. 육천지상에 현달되어 천조님도 감동을 하시옵고 우주제 신령님이 감흥을 하시어 동시비를 각자일에 대양인 동난풍 피렸으니 그도 정성 아니리까.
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이태조가 명산대천 찾아가서 백일산제 올릴 적 선망조상 후망조상 선망 부모 후망 부모 세상 인간 출생되어 타고난 명을 못 다 살고 타고난 복을 못 다 먹고 원명대로 못 다 살아 황천계그 돌아가신 조의 조상 모셔다가 살아원도 불어내고 죽어원은 불어내니 그요 성도 지극하고 그정성이 지극하리. 한기본 가라라여 조선국 왕에 되어 오백 년의 사직을 안보를 하였으니 그도 정성 아니리까. 옛날에 이주이기들 공을 들여 신이 나고 신을 빌어 영이 나고 영을 빌어 선악에게 나고 낙을 빌어 소원하니 지성이면 감천이요 시려이면 감신이로다. 하늘이 아무리 높다 하여도 천신이 먼저 감동을 하시고 땅이 아무리 두텁다 아무로도 초목과 금수성이 화생하냐 인간은 곧나과 극망성수를 나타내는 뒤 그밀정성 제자가 이 정성을 들여올 적 어찌 신령님들이 감동치 아니하오리까. 옛날에 강서구구구 선생은 일 년 대한 가문 날에 거의 다 죽게 되어 벗어날 길 전혀 없어 가요는 장제구인 단봉산에 들어가고 방돌로 부정을 들고 삼십삼천 명산 자려가 병과수를 빚어내고 하직땅을 불러 저를 가라다 전준단을 모아놓고 치성기축 파견하고 태국 주천자 살렸으니 그도 정성 아니리까.
옛날에 삼천갑자 동방석은 일곱 살이 정령인디 천지대요를 관찰하야 제석당을 모아놓고 칠성전의 병을 빌어서 금물왕석 공부 작은 명을 이선내고 긴긴 명을 사려다뭐 동방석의 명을 빌어서 삼천갑자나 살았으니 그도 정성 아니리까. 옛날에 대서인이나 정서인이나 사소인간들 우리 같은 소인 정성이 옛날 성은 정성은 같아 우리 까마는 동국 일체로 하옵기로 반구성 나는 공부가는 소인간들은 온 나라에 점지를 하시고 예지법을 가르치시고 반고 등나나 지성의 발음을 드시며 금이 정성 다름이 아니오라. 이차 정성제제 수원성주를 받자 흑우 일문 건수일이 자손 느리며 일심으로 봉청을 하야 지각에 장하로 저거 반구에 야생하고 구백칠십이 년간의 인물이 자생하고 귀신 분분하고 귀신 간사하고 귀신 하사하고 귀신 여사지법 윤한고로 인구의 장을 하나 잡아야 장수의자가 단명이 되고 유행부의 근인인다 질병이 되고 인다 이별이고 인다 실패하고 인다가 유치물더니 명이 우수하기로서가 세종이 탄생하사 서역불법 이제불통키로 서역불법을 대문 대문의 송경법사 연송을 하나이다. 이영에게도 제사편이요 서천제삼십팔 편호 축사경을 대문 대문의 연송을 하나이다. 송경은 저경법사 원지를 불문하고 역전해인사를 들어가서 발만 태양경을 위원회 이체가의 중어
가져와 허단 경문이며 허단 주건이며 경문 자경을 연송을 하나이다. 이자 가이중어 가문의 일문 원속 병든 인생을 건지시고 가중의 군을 소멸을 드시고 재소소망 심중술받자 정성이 되었으니 도탄 중에 들어서서 벗어날 길 바위 없는 초로 같은 인생이요 일치바 비건져다가 구제중생 시기시고 관계 장생시길저 암중은 득광하고 사중에다가 득생하고 폐중은 득성하고 옥중은 득출하고 병중은 득자가야 전제 공생시에 득심 심중 소원하라고 소사. 사중팔신 십이정신 가중육신한 도지신 수문대장 동네 땅산 성조여사 어찌 무심타하오리까. 옛날에 대성인의 이르신 말씀 좌우신 보신령이 무심타하오리까. 유보란 천하라 시도라는 대공전이라는 고로 은속들 천지신명 아유 받아서 이정성 발언을 하나이다. 일체로 감흥을 하시고나 정신들은 녹을 받고 사신들은 방방불을 받아 신도실 인내 무강무심타 말하시고 주구로 대사관에 대기르고 강상경에 줄맞추 상길생 중길생 하길생 우리은 안태길로 일상생기종천이 삼화절제 사중우원 우상왕의 일중북독 지하절명 팔중 비연을 가려다가 천지를 강동영일이고 지하로는 오곡일 대주로는 생길 강호로는 복도의 길이고 부모계로 안정일 야손으로 장성길 안생기 여복도여 생기는 안북도 사중 팔진 안등 팔진 안심의 선망우망은 극락일 사천일을 가려다가 금일 금시정성을 하올적의 자 가이중어가 몸에 낮이 되면 중창 밤이 되면 단물 짐승 울고 가는 참을 사려라. 아마동서남북 사제팔방우방으로 다니면서 공동백시루 좌우로 진설을 저다무동바 청유류세계 천사조롱의 불을 밝혀 정용 대상에 모셔다가 나무담바 척유류세계 천사조롱의 불을 밝혀 정용 대상에 모셔 아무와서방은 백일의 세계 백사초령 불을 밝혀 백룡대상에 모셔다가 나무 북방 흑일의 세계 흑사등 흑초고자 흑룡대상에 모셔다가 나무 중앙 황일의 세계 황사초령의 불을 밝혀 황룡대상에 모셔내요. 정상의 은하소의 지혜로는 오복수 우방은 용수 부모는 병수 복수를 빌어다가 금일 비백을 정해놔야. 정산여서 맑은 물 상탕의 머리 목욕 중통의 허리 목욕 가탕 서적시고 신롱시에 들여다 옥당미를 비로다 정수 좋은 불로 내를 지어 상공양 중공양 아고양 갈진반상 만만진수로 감으시고 상할고 버리 손박 쏘고 카진 향불 지어놓은 공 금전 조선아야 이정성을 비난이라. 제일전에게 천존전 발언이고 제일전은 삼양전에 발언 세상 사중 발신전에 발언이요 금일정성 양주보정 북종일생 먹은 다음 백들같이 푸르시고 심중 소원에 먹은 마음 준서같이 부르시고 사대국신 먹은 마음 대사소원 성취 들어소사. 더명당 이정성에 연예지고 시운지고 연때하나 쉬운 마저 없는 자손은 탄생을 시키시고 있는 자손은 수명 발언을 하시요. 난중들은 효자들 여부는 애정 견공은 재수누고 사대국신 먹은 마음 청해같이 깊이 마음 산같이 맺힌 정을 금석같이 맺으라. 흠날라 시절이라도 유수같이 날아오는 삼재 박아주고 가는 목록을 불러다. 염땅 옥땅 김씨의 가중을 조화전룡 밝히시고 백구 전정세월 인정수 불로 주로 개명을 따지에 두면 불이 마고 발미에 두면 불을 밝혀 수화가 명랑디
어제 하니 방금 줄이요 시시게 문 반동내로다. 춘만금공이 복만가라 복이다남의 소원성지를 하옵소서. 제 부인 달성 제왕신 적재 부인 달성 제왕신 백제 부인 달성 제왕신 흑제 부인 달성 제왕신 황제 부인 달성 제왕신 정월해 소신 제왕 이월 수리 도신 제왕신 삼월 유이 금신의 제왕신 사월 신유 금신 제왕신 나무월 미토 신의 제왕신 나무 유월 화우의 화신 제왕신 나무 칠월 사유화신의 제왕신 나무 팔월 진리 도의신의 제왕 나무 구월 묘리 목신 제왕신 나무 시월 인이 목신 제왕신 나무 십일월 주계 도신 제왕신 나무 십이월 자이소의 신의 제왕신 자년 자월 자일 자시 육가부모 달성제왕 년은 주월 주길 주시에 육가부모 달성 제왕신 인년 일월 인년 인시에 육가부모 달성 제왕신 묘년 묘월 묘일 묘시에 육가부모 달성 제왕신 진년 진월 진년 진시에 육가부모 달성 제왕신 사년 사월 사일 사시에 육가부모 달성 제왕 오년 오월 오일 오시에 육가부모 달성 제왕신 비년 미월 비일 비시 육가부모 달성 제왕신 신년 신월 신년 신시 육가부모 달성 제왕신 여년 유월 유일 유일시 육가부모 달성 제왕신 술년 술월 술일 술시 육가부모 달성 제왕 해년 해월 해외시에 육가부모 달성 제왕신 나무 제왕 나무 바반야 바람이 무자자 보태생남생녀 마련으로 이실자
태중일사이기면 금부제왕 좌정하여 이들정기 모아다가 일신형용발현으시든 삼신제왕 대중이사 기면은 적부제왕 자정하여 대신의심으로 별기 빗줄 마련하시던 삼신 명정기를 모아다가 태중 태양 정기는 남자 마련 정기는 여자 마련 하시던 삼신제왕 태중 삼사이기며 도솔제왕 좌정하여 삼태육성 정기모아 삼운칠백 삼백육십사열 혈기모아 인간형용 마련하시던 삼신제 대중살사이기면 변장제왕 자정하야 사방정기를 보아다가 사리 수주고 손톱 발들 마련하시던 삼신제왕 태중오사이기면 공조제왕 자정하여 오행육감 전기받아 오장육부 발현하시고 남자는 시린을 이기고 여자는 군억을 마련하시던 삼신제왕 사태중육사이기면 복덕제왕 자정하여 육정육갑 전기마모아 육십사열을 발현하시고 인간옥을 발현하신 삼신제왕 태중칠사이기면 삼사 제왕임자정하여 칠덕님모 전기모아 이목구비의 수명장문을 발현하시던 삼신제왕 태중팔사이기면 성신제왕 좌정하게 팔괘구궁 정기보와 사주팔제 빈불을 마련하시던 삼신제왕 태중부사기면 삼공산 운공 열애라정하경 금태줄 옥태줄 정줄 옹줄을 둘러매고 동남동녀 아기의 젖줄 찾아주시던 삼신제왕 태중의 실사이기면 팔만사천 도솔제왕님 좌정하경 십간전기 보아다가 태중십상 원만하여 금강문 천문 지문을 열으시고 변승 해탈문을 열어내어 아이기순산 발현하시던 삼신제왕 인간제도 삼신제왕 순명복주 삼신제왕 나무자시의 금동 옥동화 삼신제왕 땅무죽시 제액제살 삼신제왕 땅무인시에 원중종독 삼신 땅무 묘시에 천간파음 삼신제왕 당무진시 능수득간 삼신제왕 당무사시에 운장합닉세상 삼무시에 오복구조가 삼신제왕 당무기시 주리경문 삼신제왕 나무신지에 옥거제멸 삼신제왕 당무요시에 지혜단여 삼신제왕 나무술시 지혜종영 삼신제왕 나무해시에 수명장원 삼신제왕 나무 변호구이변 삼신제왕 당문장 명필 삼신제왕 다우 동서 남부 출입제살 삼신제 호태왕은 불절정을 마련하고 정강제왕은 선마조상 구망중무를 받은 소이길제왕 지혜종명 발전하시고 묘무병을 마련하고 대길제왕은 부귀영화 공명자손 마련하여 삼신제 제왕 북부금실 마련하시던 삼신제왕 다무바바냐 바바냐 바라이니.